네, 반갑습니다. 독불이 인사 올립니다. 야, 드디어 저도 이제 뭐 팬들이 좀 생기고 있나 봐요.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 댓글이 달렸는데, 자, 댓글에 아크랑 빅타임 코인들도 영상 가능할까요? 야, 이거 아크랑 빅타임 뭐 분석을 좀 해달라고 요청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빅타임부터 한번 볼게요. 빅타임. 야, 이거 뭐 <laughs> 빅타임 뭐 볼 게 있나? 이거 신규 상장 종목. 야, 이거 뭐 차트선 긋기도, 이거를 뭘 어떻게 분석을 해드릴까? 야, 이거 환장한다. 일단은 뭐 이건 볼 게 없어요. 뭐 차트를 뭐 이거 선을 어디다 그어. 뭐 그을 데도 없는데 일단 뭐 요청 들어왔으니까 뭐 신용이라도 한번 해볼게. <laughs> 신용이라도 해볼게요. 그래도 뭐 아야 안 할 순 없으니까. 어, 또 우리 구독자들 늘어야 되는데 또 이게 또 댓글까지 달아주셨는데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그래도 뭐 추세대로 좀 움직이긴 하네. 음, 일단은요, 이거를 어떻게 그었냐면 여기 여기 저점이랑 여기 저점 해갖고 추세 라인 쭉 하나 만들었어요. 어, 선 하나 그어가지고 그거를 여기 고점 여기다가 하나 붙여놓고 여기 최고점에 하나 붙여놨습니다. 그렇다라면 이제 빅타임 이제 시장 분위기 좀 살아나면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라면 여기 저항대 뚫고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이제 우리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 최상단에 하나 그어놓은 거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빅타임한테 중요한 거는 요 라인이 중요하네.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로 찍은 거 지금 여기 고점 저항 맞고 밀렸잖아. 그리고 반등 나오면서 여기 또 저항 맞고 밀렸고, 요 선을 좀 진작에 그어놨다. 내가 빅타임을 보유 중에 있다, 관심이 있다 하면 어 잠깐만, 어 옛날에 여기 빅타임 여기 뭐 단타 들어가가지고 뭐 십 퍼센트 먹었나 보네요. <laughs> 이게 언제야? 예, 기억도 안 난다. 십일월 십일일, 어 작년 뭐 십 퍼센트 먹었네. 어 아무튼 뭐 이야기하다 딴 데로 샜는데 여기다가 매도를 하셨어야 되죠. 이제 내가 갖고 있었던 종목이다라고 한다라면 여기서 반등 나왔을 때 여기서 매도하고 지금 밀릴 때 다시 재매수 사야 되는데, 음, 자, 이거는 요렇게 볼게요. 일단 요런 거는 parallel 체형 이용해 가지고요. 그냥 뭐 쉽게 쉽게 간단하게 가는 겁니다. 뭐 분석을 디테일하게 깊게 깊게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어차피 내가 기술적 분석을 깊게 한다고 해서 가격이 내가 분석한 만큼 움직이질 않아. 어, 그러니까 그냥 쉽게 쉽게 하세요. 쉽게 쉽게. 그래서 이 parallel 채널 그어놓고 중간값 나왔죠. 그러면 요 중간값에다가 선을 하나 더 갖다 놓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중간값이에요. 중간값에 갖다 놓고 parallel 채, 채널을 중간값으로 쪼, 폭을 좁히게. 자, 요렇게 좁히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중간값이 나왔죠. 요 새로운 중간값. 이제 요 새로운 중간값, 요게 중요한 건데 이거를 보기 위한 전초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점선 보이죠? 요 중간값에서 매수하는 거야. 음, 여기 어제 내려왔다 갔네. 어제. 어제 내려왔다가 중간값 부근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아래꼬리 남기고 다시 올라갔는데 일단 기다려 보세요. 여기서 어, 중요한 거는 이거를 지켜줘야 돼. 여기 중간값을 지켜서 여기 중간값 위에서 놀고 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 상단 저항 라인 이거를 돌파하고 뚫으려는 시도를 또 보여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중간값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 부분을 잘 보세요. 그 부분을 잘 보면서 어? 중간값 내려왔어. 내려왔는데 이탈 안 나오네. 지지해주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하면 좋아. 매수해주면 다시 한번 돌파 시도 나올 거거든요. 돌파 시도 나올 때 여기를 목표가로 잡고 짧게 수익 내고 빠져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른다 그러면 몇 프로 먹으려나? 뭐 대충 잡아보는 거예요. 어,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나오네, 이십 퍼센트. 여기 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 이탈 나오게 되면, 이탈 나오게 되면 하방으로 더 꽂힌단 말이에요. 이거 이탈 나오면 하방, 여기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중간값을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이걸 잘 보면서 대응을 하시라. 요 중간값 지켜준다 그러면 여기 지지받았다 그러면 지지받았을 때 매수하세요. 매수하고 목표가 여기로 잡아. 그런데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매수했는데 웬걸? 나는 지지받았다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페이크였어. 트랩이었어. 아씨, 반등 나오는 척 하다가 이탈 나오면서 깨지네. 이탈 나올 때 빠르게 손절. 자, 여러분들 손절도 기술이고 손절도 능력이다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제가 시나리오를 짰어요. 중간값 여기서 나는 매수해야겠다. 여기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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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야. 내려오면 산다 내려오면 산다 내려오면 산다. 내려왔어. 자, 지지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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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받았어. 반등이 나오는 것 같아. 오케이, 매수. 나는 여기서 팔아야지. 한 십오 퍼센트만 먹어야지. 요 시나리오로 샀는데 웬걸 씨 여기서 지지받는 척 올라오는 척 하다가 트랩이었어. 오히려 지지 못 받고 이탈 나오면서 미끄러져. 그럼 빠르게 손절 쳐야죠. 이거를 손절을 못 해가지고 들고 있으면 최악의 경우 여기까지 떨어져. 여기까지 최악의 경우. 그리고 여기 저기 최저점 다시 찍으러 가는 거야. 최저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 이탈 나온다 그러면 빠르게 손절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자리는 충분히 투자의 가치가 있는 게, 물론 이제 투자의 가치라는 것은 사람들마다 달라요. 여러분들과 저도 이제 투자의 가치가 다른데, 여기 지지받으면 다시 한번 돌파 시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아까 몇 프로? 한 이, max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내가 max 수익률 노리고 여기서 이십 퍼센트 수익 노리고 들어갈 거면 여기서 손절, 리스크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요 정도 리스크는 안고 가야지. 이 정도 리스크 안고 이십 퍼센트 먹은다? 도전해볼 만해요, 안 해요? 도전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 없어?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저는 어? 여기서 이탈 나와 지지 받는 거라고 해서 샀는데 이탈 나와서 여기서 손절쳐? 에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각오하고 들어가는 거야. 저는 저 같으면 각오하고 들어가요. 왜? 여기서 맞추잖아. 맞추면 이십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 손실 각오하고 들어가는 거야. 저라고 뭐 백 퍼센트 다 맞추진 못해요. 하지만 이런 가능성을 보고 가능성이 조금 수익률이 좀 높게 열리는 자리다 그러면 손실 감안하고 들어가는 거지. 해보는 거지. 왜? 성공했을 때 수익이 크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 빠르게 손절 칠 자신만 있다라면 이런 거 한 뭐 네다섯 개 도전해가지고 어? 한두 개만 맞춰도 수익률이 훨씬 좋아요.
이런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뭐? 뭐였지? 아까 아크, 아크, 아크였나? 아크, 아크 한번 볼게요. 아크, 오, 아크 좋은데? 야, 아크 여기서 고점에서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 딱 저항 라인. 그래서 저는 이 추세 라인을 한번 그어놓으면, 그래서 저는 차트에서 웬만하면 손을 안 대요. 나중에 혹시나 내가 아크라는 거를 나중에 뭐 그냥 여기 그냥 사고 싶어서 샀어. 어, 여기 올라와서 여기서 팔아야지. 이거 목표가를 잡기 위해서 추세 라인 한번 그어놓으면 웬만하면 저는 손을 안 대는데, 이거 뭐 추세 라인 언제 그어놓은 거냐? 뭐 옛날에 그어놨겠죠. 여기 보니까 이것도 매매한 적이 있었네. 어, 여기서 이십 퍼센트 수익 한번 챙겨간. 저는 <clears throat> 제가 매매해가지고 수, 저거 손실난 것도 있어요. 손실난 것도 여기 다 기록 남기고. 잠깐, 이거 지금 하나야 두 개야? 하나, 한 번, 한 번이야? 아니, 이거 뒤에 하나 또 있네. 어, 뒤에 하나 또 있네. 어, 이거 아크로 내가 옛날에 수익을 좀 먹었구나. 십육 퍼센트짜리 하나 있고, 이건 몇 프로였어? 아까. 아까, 아까 그거 이십 퍼센트 아니었어? 아니, 뭐 아무튼 뭐 지나간 거. 그때 그어놓은 거 같은데, 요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요런 거는 지워요. 음. 단기로 단타 들어간 추세 라인이라. 이제 큰 추세 라인을 봐야지. 큰 추세 라인. 요렇게 이제 두 개 딱 그어놨는데, 그럼 여기 지금 저항 맞고 떨어진 거예요. 저항 맞고 떨어진 거라. 아이고야. 그럼 이거는 요것도, 이것도 뭐 빅타임이랑 비슷하게 분석하면 되겠다. 음, 일단 하단에 하나 갖다 붙여놓고요. 잠깐, 아우, 지저분하냐 얘는 차트가. 자, 여기 하단에 하나 갖다 붙여놓고, 여기다 붙인 겁니다 지금. 여기다가, 여기다가 갖다 붙였고요. 이제 보는 거야. 얘도 어디까지 얼마까지 저기 떨어질 것인가. 그거를 볼 때 이 parallel 채널이 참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저는 정말 잘 쓰거든요. 자, 보시면 이제 중간값 그었을 때, 자, 이 중간값 그었을 때 여기 지지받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도 지지받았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 나온 거 보이시죠? 요렇게 이제 중간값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왔다. 이 점선에서. 그러면 요 추세 라인, 뭐 그럭저럭 봐줄 만한 추세 라인이 지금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가격이 여기에 있잖아. 지금 가격이 여기에 있는데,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아까 제가 빅타임으로 알려드렸죠. 요거 복사해서 중간값에 갖다 놔요. 여기 중간값에 갖다 놓고 parallel을 한 단계 줄이는 거야. 한 단계 줄이면 이제 여기 나왔죠. 나왔지. 그러면 아크 같은 경우에는 하락 나오는데 여기 딱 여기 여기 오면 사는 거야. 지금도 여기 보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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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지금 아래 꼬리 남긴 것들이 딱 여기 중간값, 중간값에서 딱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계속 했잖아. 여기가 지지 라인이다. 그럼 이제 추세 라인 잘 그은 거야. 그래서 여기 이제 아크가 내려와. 내려오면 여기 추세 라인까지 또 내려왔다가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여기는 아크 같은 경우는 지지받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네. 왜? 요렇게 백이십 선하고 또 만나는 요 크로스 자리가 나오겠죠. 요렇게 되면 밀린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백이십 선도 있기 때문에 백이십 선 같이 터치하고 지지받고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지. 그러면 여기도 아크 같은 경우도 여기서 도전을 해볼 만한 매수 타점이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아크 이게 얼마냐? 얼마인가 볼까요? 뭐 선 그어 놓을게요, 여러분들. 이거 뭐 이거 오늘 기준인데 오늘 기준은 여기네. 그러면 얼마야? 오백팔십 원이네요. 오백팔십 원. 어, 오백팔십 원. 야, 그러면 한참 더 떨어져야 되네. 오십 원이나 떨어져야 돼? 마이너스 팔 퍼센트? 어이구. 근데 저라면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저라면 기다려 보고 여기까지 오면 여기서 매수 오백팔십일 원. 오백팔십일 원에 매수해가지고 반등 한번 노려볼게요. 반등도 요것도 뭐 이런 거 큰 욕심, 지금은 완전히 불장이 펼쳐진 게 아니잖아요. 완전히 불장이 펼쳐진 게 아니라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항 라인 오면 일단 바로바로 팔아요. 어휴, 아크는 뭐 하기사 얘는 뭐 반등 한번 나오면 크게 크게 나오는 애라 뭐 요 정도 수익 챙겨갈 수 있겠네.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장에서는 타이밍 잡고 들어가가지고 좋은 자리에 위치한 애들, 응? 좋은 자리에 위치한 애들을 좋은 가격에 사가지고 반등 나오면 바로 위 저항에서 그냥 빠르게 수익 실현. 이거 뚫고 올라간다. 더 큰 수익을 원한다. 이거는 불장 펼쳐졌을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아직 시장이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갱신하고 리플도 최고점 갱신하고 분위기가 좋아요. 좋은데 아직 알트코인들 미친 듯한 폭등이 안 나오기 시작했어. 지금 이제 슬슬 발동 걸리고 있는 거야. 발동 걸리고 있어서 여기서 발동은 걸었어. 지금 많은 종목들이 매일매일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면 발동은 걸린 거야. 발동은 걸렸는데, 자, 시동 걸었어. 시동 걸었는데 그냥 다시 시동 끌 수도 있는 거예요. 시동 걸고 엑셀, 악셀을 밟고 빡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요거는 아직 조금 섣부르다 이거야. 음. 지금 일단은 시동 켜서 발동 걸렸기 때문에 지켜볼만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리면 과감히 매수해볼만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탈 나왔다? 그럼 빠르게 손절 아시죠? 어, 손절가도 여러분들이 각자 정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로스 컷을 주로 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왜냐면 순간적인 하락 나왔다가 바로 아래꼬리 말고 다시 바로 올라갈 때가 많아요. 종종 나와요. 그래서 어, 여기 이탈 나왔다라고 해서 제가 빠르게 손절 쳐라라고는 하지만 이탈 나왔다고 해서 이탈 나오자마자 손절 치진 않아요. 그래도 조금 기다려 봅니다. 왜? 성공하면 수익이 크니까. 이 정도 리스크는 감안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맞췄을 때 수익이 해지하고도 남고도 남고도 남으니까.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요런 것들을 좀 이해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많은 경험과 어, 이런 거 분석할 수 있는 기술력과 노하우 이런 것들이 탑재가 돼야 되는데, 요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러 오시는 분들이 아마 많겠죠. 어, 그러니까 요런 것들 제 노하우 좀 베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여기 화면에 번호 띄웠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칠 공사오삼 요 번호로 독불이라고, 어, 독불이라고 문자 남기세요. 문자 남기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초대해드리고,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 요런 거 분석 자주 나가요. 지금 이거는 어제 여기 이 영상 속에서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치워야 돼요. 어, 여기 이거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영상 속에서 요 종목들 그냥 한번 같이 살펴본 거고요. 어, 텔레그램 방에서는 수시로 알려드리고 좋은 거 있으면 또 잡아드리고 어, 뭐 타점 나오는 거 있으면 뭐 알려드리고 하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딱 백 분만 모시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특별관리를 해드릴 생각인데요. 불장에 맞는 매매 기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익이 극대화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앞전 주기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불장 때 실제로 삼천만 원으로 십억이라는 삼천오백 퍼센트의 미친 수익률을 달성한 인증 화면입니다. 불장에는 불장에 맞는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최대한 뽑아야 그동안 코인 투자로 입었던 손실 한 방에 복구가 가능하고 계좌도 플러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불장 때는 어떠한 매매 방식을 사용해야 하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본질인데요. 바로 엉덩이 무겁게 하고 깔고 있어야 합니다. 불장 때는요, 사팔사팔 해봐야 가만히 어 그냥 홀딩하고 가만히 기다리셨던 분들, 그분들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본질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바로 이 불장만의 가장 큰 특성, 이 순환 랠리라는 게 생기는데 이거는 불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이 먼저 가장 먼저 치고 달려주면 그 뒤에 바톤을 이어서 라지 캡 종목들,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고 그 뒤를 스몰 캡들이 달리고 마지막으로 잡코인들까지 화려한 불꽃쇼를 하며 피날레를 장식하게 되는데요. 현재 지금 영상을 촬영 중인 이 시간, 현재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앞전의 큰 폭의 상승 이후 이제서야 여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를 지나가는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제 시작이다, 초입 단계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순환 랠리 돌 종목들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하게 되면 스몰 캡들 그리고 이제 잡코인들 이런 것들 정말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오게 될 거예요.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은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상승을 미친 듯이 하기에 이번 기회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폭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세력이 진입을 하고 고래들이 눈독을 들이는 이런 종목들, 끼가 많은 종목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폭등이 나올 끼 많은 종목들 제가 미리 추려놨습니다. 낌새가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 진입해서 엄청난 수익을 먹으려고 지금 명단 미리 추려놨는데요. 여러분들 곧 꿈은 이루어질 겁니다. 인생 역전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 코뿔소와 함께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시죠. 선착순으로 딱 백 명만 모시고 제가 특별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이벤트고요. 어떠한 요구도 여러분들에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특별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시청자분들 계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이 번호로 문자로 브이아이피라고 이렇게 브이아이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백 명 선착순으로 제가 모셔놓고 여러분들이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신세계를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